안녕하세요, 장바이크입니다. 오늘은 가와사키 Z1000R 에디션에 대한 엔진오일 교체 및 오일 필터 교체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엔진오일 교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공구를 잘 준비하는 겁니다. 오일 필터를 풀 수 있는 오일 캡, 그리고 엔진오일 커버를 열 수 있는 롱 노즈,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렌치, 토크렌치라고 하는데 엔진오일 드레인을 위해 가장 중요한 토크렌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엔진오일은 4리터를 준비하였는데 모듈 7100 10W40을 지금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일을 받아줄 수 있는 오일바지통, 그리고 가장 중요시하는데 이 통은 지금 폐유를 담기 위해서 제가 휴대용으로 가지고 있는 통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파트에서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게 되면 폐유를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엔진오일 통을 사용을 해서 폐유를 간단하게 버릴 수 있게 보관을 해줍니다. 교체를 하기 위해서 토크렌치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17mm 지금 드레인 볼트가 있습니다. 요거를 먼저 1차로 분리를 해줄 겁니다. 아주 손쉽게 풀리는데 저는 일단 장갑을 안 끼고 먼저 드레인 볼트를 살짝 풀어주겠습니다.
지금 준비된 오일받이 통은 지금 오일이 상당히 빨리 나오는 거를 소화를 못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 다시 한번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엔진 오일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 주셨다가 다 빠진 상태면 다시 한번 2차적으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으로 가라앉아서 다시 한번 2차로 분리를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다 찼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조립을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다시 한번 손으로 직접 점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4000에서 5000 주기로 교체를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엔진오일 점도를 보시면 상당히 지금 깨끗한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교체 주기는 라이더 성향에 따라서 교체 주기가 항상 다르니까 그 점은 라이더의 취향에 맞게끔 교체를 해주시고, 가와사키 전문으로 교체 주기는 12,000km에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드레인을 잠가 주겠습니다. 1차로는 손으로 먼저 가조립을 해줍니다. 조이고 나면 토크렌치로 이제 29N을 맞춰가지고 바로 작업을 진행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진행해야 할 것은 오일 필터를 교체를 진행하겠습니다. 오일 필터는 지금 현재 위치에는 드레인 앞쪽에 지금 오일 필터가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그 전에 under cowl, 이걸 보시면 under cowl을 지금 직접 분해를 해줘야 하는데 좌측 우측에 렌치 볼트 두 개로 지금 체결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두 개를 먼저 풀어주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앞서 엔진오일 볼트 두 개를 지금 풀기 위해서는 육각 렌치를 지금 사용해야 하는데, 요 규격에 맞게끔 사용을 하기 앞서 렌치가 지금 두 개의 종류가 있습니다. 인치 렌치와 미리 렌치가 있는데 가와사키 볼트 규격에는 미리 렌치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M6짜리를 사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차로 이렇게 한번 풀리면 뒤에 뒷부분을 이용해서 살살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차로 풀었고, 두 번째는 지금 4mm 렌치가 들어갑니다. 언더 카울 너트를 두 개를 풀어줍니다. 내리실 때 한쪽이 남을 경우 언더 카울이 이렇게 처질 경우에 갑자기 내려서 기스나 파손 우려가 있으니 한 손으로는 꼭 잡아주시고 반대쪽은 너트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풀리면 바로 옆은 라인으로 빼주시고, 항상 볼트와 너트는 제자리에 이렇게 정렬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일 필터를 분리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풀렸기 때문에 힘을 안 들이고도 풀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토크렌치를 분리해 주시고 중간대와 캡을 이용해서 천천히 풀어주시고, 좀 나온다 싶으면 한 번에 빼지 마시고 잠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오일 필터에서 오일 잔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조금씩 내려오고 있습니다. 를 완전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오일 필터를 빼다 보면 캡에 지금 힘을 받아서 손으로 손쉽게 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이 지금 휴대하고 있는 렌치 중간대를 이용해서 빼보겠습니다. 회전을 시키면서 톡탁톡탁 때려주시면 얘가 헐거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쏙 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빼자마자 바닥에 놓지 마시고 바로 오일받이 통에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놔둘 수 있도록 합니다. 어느 정도 지금 오일 필터도 엔진 오일이 지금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새로운 엔진 오일을 교체를 해주겠습니다.
엔진오일은 가와사키 정품 오일 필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기 오일 필터 앞에 보면 오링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오링에다가 기본적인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바로 체결을 하는데, 바로 체결을 하다 보면 나중에 2차적으로 분리할 때 압이 생겨서 제대로 빠지질 않습니다. 그렇기 위해선 1차적으로 오일이 지금 조금씩 흐르고 있지만 오일을 조금 손에 묻혀서 여기다가 한 바퀴나 두 바퀴, 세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먼저 손으로 오일 필터를 체결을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면 이때 다시 한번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체결을 마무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필터를 체결할 시에 가와사키에서는 권장하는 토크렌치 규격은 19Nm입니다. 네, 다 됐고 다시 한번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확인을 한 후에 혹시 엔진오일 넣다가 leak될 수도 있으니까 undercowl은 최종 마지막에 조립을 하고 우선 엔진오일을 먼저 보충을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엔진오일 지금 룸으로 돼 있고 엔진오일 커버에 주입구 너트가 있는데 너트는 지금 손으로 하면 잘 안 풀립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주 간단하게 롱 노즈와 이런 보루 아니면 다른 장갑을 이용해서 여기를 감싼 다음에 바로 돌려주셔도 됩니다. 그 이유는 그냥 치공구를 사용해서 돌리게 되면 바로 흠집이 나거나 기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손상을 안 되게 수 있게 볼을 이용해서 같이 물어줍니다. 물어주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잡아서 돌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손쉽게 풀어지면 그 다음에는 손으로 살짝 해도 이렇게 주입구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주입구를 보시면 이렇게 지금 생겼습니다. 오링도 있고, 국구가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방금 엔진을 뺀데 여기 바닥에 이렇게 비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미리 엔진오일을 뚜껑을 따놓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주입구에 주유 자바라를 연결해서 엔진오일을 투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게 볼트가 두 개가 체결이 됐으면 이제 완전하게 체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쪽을 끝부분을, 긴 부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1차로 조립을 했지만, 두 번째는 힘을 주기 때문에 요 기역자 부분을 이용해서 앞 조립을 체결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한번 시동을 걸어서 엔진 체크 및 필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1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중립을 놓으시고 현재 엔진오일을 교체했기 때문에 1분 정도 시행전을 지금 워밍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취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엔진의 필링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엔진오일 및 오일 필터 교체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